다음 세대가 축복받는 자녀 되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신명기 일 장 십 절 말씀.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는 자녀 되라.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시편 백사십팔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는 자녀 되라. 그때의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 말씀. 의로운 길로 인도받는 자녀 되라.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도다. 시편 이십삼 편 삼 절 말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녀 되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은혜로 얼굴이 환한 자녀 되라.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 거룩한 옷을 준비하는 자녀 되라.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시편 이십구 편 이 절 말씀. 하늘 보고에 기도가 쌓이는 자녀 되라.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시편 백이 편 이 절 말씀. 아멘. 다음 세대가 축복받는 자녀 되라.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는 자녀 되라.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는 자녀 되라. 의로운 길로 인도받는 자녀 되라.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녀 되라. 은혜로 얼굴이 환한 자녀 되라. 거룩한 옷을 준비하는 자녀 되라. 하늘 보고에 기도가 쌓이는 자녀 되라. 우리 자녀들이 모두 이런 자녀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